이희봉의 독서여행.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독서여행의 이희봉입니다. 책은 미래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 읽는 한 권의 책이 미래를 결정하고, 책은 지식을 낳고 지식은 꿈을 키웁니다. 독서는 생각을 기르고 안목을 넓히는 지혜의 원천입니다. 과거와 소통하며 미래를 열어가는 성장의 밑거름입니다. 책 한 권의 무게는 가볍지만 그 안에 든 지혜의 가치는 결코 돈으로 환산할 수 없을 만큼 큽니다. 독서는 즐겁고 행복한 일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책을 바라보는 기본 입장은 즐거움입니다. 깊고 넓게 이해한 다음 떠나는 여행이 즐겁습니다. 자, 여러분과 함께 떠나는 이희봉의 독서여행. 오늘은 최진석저 탁월한 사유의 시선이란 책 속으로 여러분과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곡으로 박인희의 하얀 조가비를 들어보시겠습니다.
고동을 불어본다. 하얀 조각이 먼 바닷물 소리가 다시 그리워. 노을진 수평선에 돛단배 하나 루루루 하얀 조각이 꽃빛 물든다. 귓가에 대어 본다. 하얀 조각이 옛 친구 노랫소리 다시 그리워. 황혼의 모래밭에 그림자 한 쌍 루루루 하얀 조각이 꿈에 잠긴다. 루루루 하얀 조각이 꽃빛 물든다. 꽃빛 물든다.
국가의 수준을 이야기할 때 보통 후진국, 중진국, 그리고 선진국으로 나눕니다. 이렇게 나누면 보통 후진국에서 중진국까지의 간격과 중진국에서 선진국까지의 간격이 비슷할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착각입니다. 후진국에서 중진국으로 올라가는 난이도가 오 정도라면은 중진국에서 선진국으로 올라가는 난이도는 오만 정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중진국 수준까지는 선진국에서 열어놓은 길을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선진국에서 포착한 관념을 따르고 선진국에서 만들어 놓은 장르를 채우고 선진국에서 발휘하는 선도력을 따라갑니다. 중진국까지의 수준은 있는 길을 가는 단계입니다. 이미 있는 이 길은 당연히 선진국에서 열어놓은 것이죠.
이렇듯 이미 있는 길을 가는 단계와 없는 길을 가는 단계는 큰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선진국과 후진국 사이의 교체라는 것은 일정한 패러다임이 정해져 있는 조건 속에서 거의 불가능할 정도로 어려운 일입니다. 발휘하는 시선 높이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금 중진국 상위 수준에 도달한 이후 더 높은 단계로 상승하지 못하고 계속 갇혀있는 형국입니다. 거의 모든 분야에서 선진국 수준으로 진입하느냐, 진입하지 못하느냐 하는 경계선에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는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를 각성하고 선진국으로 진입할 수 있는 방향에 맞는 목표를 설정하고 거기에 매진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상승하겠지만 그렇지 못하면 정체하거나 퇴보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느 나라가 발전한다는 것은 그 나라의 사회 경제적 조건에 맞는 이상을 설정하고 그 이상을 향해서 온 국민이 비교적 합체된 힘으로 전진했다는 뜻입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지성적 능력을 발휘해서 그 사회의 경제적 조건에 맞는 목표를 설정하는 일이죠. 우리는 세계가 놀랄 정도로 빠른 발전을 이룬 나라입니다. 이렇게 모두가 인정한 것처럼 우리가 빠른 발전을 이루었다면 그것은 분명히 우리가 현실적인 요구에 맞는 목표를 설정하고 거기에 매진했음을 의미할 것입니다. 즉, 우리나라의 현실적 단계와 그 현실을 포착한 관념과의 일치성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럴 수 있을 때 사회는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고 그럼으로써 비로소 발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는 건국에서부터 산업화를 거쳐 민주화에 이르기까지 현실의 조건과 거기서 형성된 국가 목표가 일치하면서 착실하게 전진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노래 한 곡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김현숙의 그건 너입니다.
모두들 잠들은 고요한 이 밤에 어이해 나 홀로 잠 못 이루나 넘기는 책 속에 수많은 글들이 어이해 한자도 보이질 않아. 그건 너 그건 너, 바로 너 때문이야. 그건 너, 그건 너, 바로 너 때문이야. 어제는 비가 오는 종로 거리를 우산도 안 받고 혼자 걸었네. 우연히 마주친 동창생 녀석이 마음이 천리하면서 껄껄 웃더군. 그건 너, 그건 너, 바로 너 때문이야. 그건 너, 그건 너, 바로 너 때문이야. 전화를 걸려고 동전 바꿨네. 종일 토록 번호판과 씨름했었네. 그러다가 당신 받으면 끊었네. 웬일인지 바보처럼 울고 말았네. 그건 너, 그건 너, 바로 너 때문이야. 그건 너, 그건 너, 바로 너 때문이야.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누가 보더라도 우리나라는 벌써 정체가 시작되고 또 모든 분야에서 다 한계를 느끼고 있습니다. 이미 후퇴가 진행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나라가 한계를 느끼거나 정체되어 있다면 문제는 분명합니다. 그 나라를 끌고 갈 꿈과 이상이 설정되지 못했거나 설령 설정되어 있다고 해도 현실적인 요구와 일치하지 못하면 당연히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우선 이상을 설정하는 데 실패하고 있습니다. 건국, 산업화, 민주화 단계까지는 순조롭게 왔는데 민주화 다음 단계의 목표 설정에는 아직까지 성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민주화 다음 단계는 무엇이어야 할까요? 그것은 두말할 필요도 없이 선진화입니다. 우리는 문화적이고 철학적이며 예술적 차원의 시선이 주도권을 발휘하는 단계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선진화라는 목표를 설정하는 과업에서 아직 성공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먼저 그 자체의 난이도가 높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버거운 일인 것입니다. 건국이나 산업화나 민주화는 과제 자체가 눈에 보이고 매우 구체적입니다. 선진국들이 이미 한 경험을 통해서 우리에게 쉽게 알려질 수 있는 것들이죠. 따라하기 단계의 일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것을 목표로 설정하고 힘을 모으는 것이 불가능하게 가까울 정도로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우리 앞에 이미 선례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선진화라는 목표 자체가 구체적인 모습으로 형상화되기 어렵습니다. 선진화라는 것이 문화적이고 철학적이고 예술적인 시선을 구체화시키는 것이기에 그렇습니다. 그것은 선도력을 형성하는 일이고 세계의 흐름을 관념의 높이에서 포착하는 일입니다. 이 선진화라는 목표를 채우는 내용은 눈에 보이지도 않고 구체적이지도 않아서 현실로부터 벗어나 상당히 먼 거리에 있는 것 같은 주장들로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누군가를 설득하기도 힘을 모으는 것도 쉽지 않은 것이지요. 건국의 틀도 산업화의 틀도 민주화의 틀도 이제는 모두 낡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새로운 선진화의 틀을 만들어야 합니다. 자, 노래 한 곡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니언스의 편지입니다.
말없이 건네주고 달아난 차가운 손 가슴 속 울려주는 눈물 젖은 편지.
하얀 종이 위에 곱게 써내려간 너의 진실 알아내곤 난 그만 울어버렸네.
뚫린 내 가슴에 서러움이 물흐르면 떠나버린 너에게 사랑 노래 보낸다.
말없이 건네주고 달아난 차가운 손 가슴 속 울려주는 눈물 젖은 편지.
하얀 종이 위에 곱게 써내려간 너의 진실 알아내곤 난 그만 울어버렸네. 멍 뚫린 내 가슴에 서러움이 물흐르면 떠나버린 너에게 사랑 노래 보낸다.
훈고적인 기풍을 벗어나서 창의적인 기풍을 세운다는 것은 지적으로 게으름을 벗어나 지적인 부지런함을 회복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관찰, 통찰, 사유의 집요함 같은 부지런함이 지식적인 차원이 아니라 인격적인 차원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나와 사유를 창의적이고 창조적인 기풍으로 채우는 일은 결국 나와 사유를 인격적으로 성숙시키는 일이며 또한 인격적으로 준비시키는 일이기에 그렇습니다. 지식의 습득보다 인격의 성숙은 난이도가 훨씬 높습니다. 극단적으로 말해 후진국에서 중진국으로 올라가는 것보다 중진국에서 선진국으로 올라가는 난이도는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커져버리는 것도 선진국으로 올라서도록 해주는 대부분의 조건이 인격적인 차원의 것이라는 점 때문입니다. 대답은 기능이지만은 질문은 인격적입니다. 창의성을 발휘하는 것이 아니라 튀어나오는 것입니다. 인격이란 토양에서 튀어나오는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삶의 깊이와 인격적인 성숙에 관심을 가지고 그것들을 중요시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은희의 산까치야를 들으면서 잠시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산까치야 산까치야 어디로 날아가니? 내가 울면 우리 님이 오신다는데 너마저 울다 저 산 넘어 날아가면은 우리 님은 언제 오나? 너라도 내 곁에 있어다오. 산까치야 산까치야 어디서 날아오니? 내가 오면 우리 님도 오신다는데 너마저 울다 저 산 넘어 날아가면은 이 마음은 어이하나 너라도 내 곁에 있어다오. 산까치야 산까치야 어디로 날아가니? 내가 울면 우리 님이 오신다는데 너마저 울다 저 산 넘어 날아가면은 우리 님은 언제 오나. 너라도 내 곁에 있어다오. 너라도 내 곁에 있어다오.
인격의 문제를 매우 깊이 있게 제기한 장자는 장자 대종사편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참된 사람이 있고 나서야 참된 지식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에서 참된 지식이라는 것은 이 세계를 제대로 반영해주는 진실한 지적체계를 뜻합니다. 그러니 참된 사람이 있고 나서야 참된 지식이 있다는 말은 인격적으로 참되지 않으면 참된 지식이라는 것이 애초부터 열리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다른 사람과는 다른 차원에서 지적인 통찰을 발휘하거나 새로운 이론을 발견하고 건립하거나 창의적인 관점을 제기하는 일 등이 모두 그럴 만한 인격이 갖추어지고 나서야 비로소 가능해진다는 뜻이지요. 같은 환경에서 자라고 같은 교육을 받고 비슷한 지적 능력을 가진 사람들 사이에서 어떤 사람은 그냥 그런 일반적인 학자로 남고 어떤 사람은 인류의 빛을 보여주는 사람으로 등극하기도 합니다. 서로 간에 어떤 차이가 있어서 이렇게 큰 격차가 벌어지는 것일까요? 결국은 사람의 차이입니다. 인격의 차이입니다. 인류에게 빛을 보여주는 참된 지식의 생산은 그럴 만한 인격적 함량을 가진 바로 그 사람만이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일들이 다 그 일을 하는 바로 그 사람의 크기와 깊이를 그대로 반영하는 것일 뿐입니다. 상상력과 창의성이 부를 창출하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상상력과 창의성은 경쟁력의 핵심이자 생존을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그러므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독서는 개인과 기업, 국가의 경쟁력을 좌우하는 필수 생존 전략입니다. 즉, 독서가 생존을 위한 개인과 기업, 국가 경쟁력의 핵심입니다. 자, 여러분과 함께한 이희봉의 독서여행, 오늘은 나훈아의 고향역을 끝으로 들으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술의 최시찬, 진행의 이희봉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코스모스 피어있는 정든 고향여, 이쁘니 고프니 모두 나와 안겨주겠지. 달려라 고향열차, 설레는 가슴 안고 눈 감아도 떠오르는 그리운 나의 고향여. 코스모스 안겨주는 정든 고향여, 다정히 손잡고 고갯말을 넘어서 갈 때 흰머리 날리면서 달려온 어머님을 얼싸안고 바라보았네. 멀어진 나의 고향여.